제가 사실 오늘 아침에 그 닷페이스라고 거기 출연한 것 때문에 지금 어디에서 난리가 났다고 해요. 왜 거기를 출연했냐? 그래서 제가 사실 얼마 전에는 또 왜 디시인사이드, 펨코 이런 데다가 글을 올리냐? 왜 그 사람들이 쓴 글을 같이 보라고 그랬냐? 이런 비난이 또 한참 쏟아졌습니다. 제가 이 현상을 보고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보면 이 선대위에 청년들이 많지 않습니까? 왜 청년인가? 청년들이 지지를 안 하니까 청년들한테 잘 보여가지고 청년의 표를 좀 많이 받아봐야지. 이런 얄팍한 생각 때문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기성세대들은 사실 고도성장의 기회를 누리고 살았습니다. 정말로 우리 송 대표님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실패해도 다른 걸 할 기회가 많았어요. 뭐 웬만한 대학에 웬만한 학과를 나오면 웬만한 회사에 취직해서 정년이 보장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큰 차이도 없었어요. 경쟁에서 밀려도 그 다음 선택할 게 얼마든지 있었고 큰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성세대들은 많은 기회를 누렸고 또 그 기회를 현실로 만들어서 정말로 많은 성취를 이뤄냈고 또 그래서 이 기득의 위치, 기득의 권리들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간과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공정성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잠시 잊어버렸던 것 같아요. 결국은 기회를 누리면서도 거기서 파생될 수 있는 이 부작용들을 우리가 외면한 결과로 너무나 많은 불공정이 발생했고 너무나 많은 격차가 생겼고 결국은 엄청난 이 양극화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성장을 깎아먹는 성장 잠재력을 훼손하는 지경에 이르러서 결국은 저성장의 늪에 빠졌습니다. 그 결과가 기회가 줄어들었고 우리 기성세대들은 일정한 자리에서 기득의 지위를 누리지만 새롭게 사회에 진입하는 청년 세대들은 다 기회를 잃어버리게 된 거죠. 작은 기회를 가지고 너무 많은 사람이 격렬하게 경쟁했고 경쟁에서 지는 것은 곧 탈락, 도태를 의미하는 그런 엄혹한 환경이 됐기 때문에 결국은 오징어 게임 속의 참가자들처럼 편을 나눠서 싸우게 된 것입니다. 전쟁, 경쟁이 전쟁이 되어버렸죠. 친구 간의 협력적 경쟁이 아니라 적대적 경쟁이 벌어지는 적, 적이 되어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의 청년과 지방의 청년들이 다투고 남성 청년과 여성 청년이 또 다투고 그것을 마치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일부 정치 세력들은 그것을 또 부추기면서 정치적 이익을 추구하다 보니까 점점 적대성이 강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접근을 좀 다르게 하자. 이쪽에 편들어서 이쪽의 문제를 해결하고 저쪽에 편들어서 저쪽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들이 소위 우리 존경하는 우원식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을들 아닙니까? 을들. 약자가 돼가지고 약자들끼리 살아남겠다고 을들 간의 싸움이 벌어졌는데 이 상황을 우리가 한쪽에 편들어서 다른 쪽을 비난하거나 배제할 것이 아니라 그러지 않은 환경을 만드는 게 바로 우리가 할 일이다. 아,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면서도 계속 비난한다. 이거 지금 대표님도 사실은 그 걱정 메시지 저한테 보내셨지 않습니까? 오직 걱정되면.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저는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정성을 회복해서 우리 사회가 가진 자원과 기회가 제대로 쓰이게 하는 것, 제대로 효율을 발휘하게 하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누리면서 열정을 발휘하게 하는 것. 이게 하나의 성장의 새로운 토대가 되겠다. 우리 댓글 중에 하나 제가 잠깐 볼까요? 아, 답해 철회해라. <laughs> 네. 그 저희가 이제 이것도 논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닷페이스라고 하는 사이트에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저쪽에는 근처에 가지도 마. 설마 이런 건 아닐 것 같아요. 우리는 음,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가능하면 들어야 됩니다. 그 모-, 모두가 국민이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면 뭐 펨코, 어, 또는 뭐 디시인사이드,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뭐 사이트들에 제가 이제 의견도 내고 또 그분들이 뭐 어떤 말씀을 나누는지, 예, 한번 듣고 있는 거죠. 음, 옳다 그르다 판단은 나중 문제고요. 근데 그런 듣는 행위 자체, 에, 그 자체를 에, 봉쇄를 하면 사실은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성 커뮤니티는 저희가 여성이 아니니까 가입하기가 좀 어려운 면들이 있어요. 좀 직접 보면 좋겠는데, 그래서 저희가 어느 한쪽의 얘기를 듣는 게 그쪽을 편드는 건 아니지요. 좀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를 막으면 안 되거든요. 나쁜 얘기라도 들어야죠. 입장이 다르더라도 어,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또 뭘 말하는지는 최소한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아예 귀를 막아버리자. 근처에 가지도 말자. 접근도 하지 말자. 이게, 이거는 적절한 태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물론 뭐 여기에 대해서 다른 반대 의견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저는 전에 이제 그런 얘기도 했는데, 정치라고 하는 게 아, 통합에 사실은 상당히 신경을 써줘야 돼요.
어, 편가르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그건 뭐 자체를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정치는 기본적으로 통합을 하는 게 주요한 기능이고요. 어, 통합을 하는 데서는 진영 논리에 빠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됩니다. 내가 비록 한 진영에 속해 있- 있을지라도 진영 논리에 빠지면 안 되죠. 어, 그래서 사람도 진영을 가리지 않고 좋은 사람을 쓰고, 정책도 진영을 가리지 않고 좋은 정책이면 쓰고, 어, 그럴 필요가 있다. 자, 이게 한강인데요. 어, 기왕이면 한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얼굴을 계속 보면 지겨울 테니까요. 음, 그래서 어, 진영 논리에 빠지지 말고 음, 가능한 모든 부분들과 소통은 하고, 내 주장을 하더라도, 그리고 잘못되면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또 의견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한쪽에 매몰되지 말고 또 조정할 수 있는 건 또 조정하고, 어, 오해가 있으면 또 풀고, 어, 의도적으로 곡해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또 시정도 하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정치는 실용이어야 된다. 이제 국민을 중심으로 이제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복무해야 된다. 그러면은 내 편, 네 편보다는 사실 국가 이익, 국민의 복리가 더 중요하다. 어, 그러려면 다 최소한 소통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다. 제가 어, 남성 그 혹시 뭐 이런 사이트 이런 데 있으면, 제가 안 그래도 뭐, 뭐 펨코리아나 이런 데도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의견도 보고 제 의견도 내고 하고 있는데, 혹시 이런 매체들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거기도 한번 저 의견은 한번 서로 나눌 기회는 가지고 싶습니다. 근데 있나 잘 모르겠어요.